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TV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광주 송정동 택지개발지구에 있는 신축 빌라 현장에 저희가 촬영 나왔는데, 오늘 현장 너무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코너 땅에 위치하고 있어서 진입도 편한데 여기 바로 옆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초등학교가 있죠?
네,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붙어 있어서 위치도 너무 좋고 땅값도 엄청나게 높아질 거라 예상이 되는 지역이에요. 송정동이라는 위치가 택지 개발을 하면서 구도심이 아예 없이 신도심으로 새롭게 만들고 있는 곳이라 도로 정비도 잘 돼 있고 땅들도 깔끔하고 동네 분위기도 아주 좋고, 거기다 시청부터 해서 각종 행정복지센터라든지 이런 인프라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괜찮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원래 제가 주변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택지 개발 지구다 보니까 워낙에 공사하는 곳들이 많아서 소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안에서 오프닝 하고 있거든요. 디테일 영상으로 주변 인프라라든지 주변 환경 같은 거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거실이랑 주방이랑 분리가 되어 있는 괜찮은 구조로, 구조도 좋은데 사이즈가 엄청나게 괜찮아요. 첫 번째 방 사이즈가 안방만한 중간방이 있으니까 여기 집 스킵하지 마시고 좋은 위치에 금액도 괜찮고 큰 집 찾으시는 분들, 서울, 성남 출퇴근하시는 분들 스킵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자, 전실부터 보여드리면 키 큰 장이 총 8칸으로 4칸, 4칸 양쪽으로 있어요. 이 정도면은 뭐 신발 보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띄움시공 잘 돼 있고 포세린 타일 바닥, 그리고 디딤석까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도 와, 폭이 넓게 되어 있죠. 이 정도면은 84 타입 아파트 저리 가라 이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딜 가요?
<laughs> 자, 들어와 보시죠. 여기는 집 자체가 너무 밝아요. 옆에 보시면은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데도 막힘이 없어요.
와,
이 길 쪽으로 딱 view를 했을 때 지금 소파를 왜 이쪽에다 두셨지? 이쪽으로 두면은 와, 산이 보이는데.
이건 초품 빌인가요? 초품 빌인가요?
초품주, 초등학교를 품은 주택.
그런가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놨어요. 그래서 집이 개방감도 좋고 되게 넓어 보이죠.
줄눈 시공도 다 돼 있네요.
근데 전체적인 느낌은 또 실크 벽지로, 이게 잘못하면 화이트 톤의 집이 가벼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곳곳에 이런 타일들이라든지 인테리어 요소들이 집을 가볍지 않고 세련돼 보이게 느낌을 주고 있다. 전체적으로 중앙등은 없는데 이 사이드 쪽으로 무드등을 다 해놨다는 게, LED 등이 일렬 종대로 하나 둘 셋 엄청나게 돼 있어서 집도 밝고, 근데 전창도 커서 LED 등 꺼놔도 밝아요.
LED등도 엄청 많아요.
집이 딱 들어왔을 때 아주 괜찮은 것 같고, 이 집의 특징이 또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여기는 거실이랑 주방이랑 분리가 돼 있어요.
완전 분리죠, 완전 분리.
그래서 이 거실 공간이 쾌적하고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소파 자리, 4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자리로 되어 있고, 아트 월은 실크 벽지 화이트 톤으로.
TV art wall 실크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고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넓은 거실을 통해서 주방 따라와 보세요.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 벽을 하나를 기준으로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집이 되게 깔끔하면서도 레이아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완전 분리형이네, 진짜로.
자, 들어왔을 때 84 타입 아파트도 사실 주방 이렇게 못 빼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 11자형 주방에다가 여기 조리대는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앞에 보시면 다이닝 공간, 식탁을 둘 수 있는 자리가 또 따로 있어요. 이 정도로 주방 공간이 분리형인데 왜 이렇게 넓지?
맞아요. 근데 굳이 여기 아니어도 그냥 저걸로 그냥 식탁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식탁 있어야 돼.
그런가요?
아일랜드 식탁은 사실 나는 추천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돈 들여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인덕션, 사각 싱크볼, 큰 환기창, 환기창 쪽으로 또 길이 나 있어서 답답함도 전혀 없고, 우리 조리대 공간 폭도 엄청 넓은데 벽면 보이세요?
네.
대리석 같은 느낌의 엄청 큰 타일이 전체 시공이 돼 있어요.
맞아요.
타일이 조그만 거 들어가 있으면 요즘 인테리어 타일이라고 해서 뭐 벽돌처럼 해놓고 막 이쁜 것도 많은데 청소 힘들어. 네, 광폭으로 해놔서 줄눈 거기에 양념 낄 리도 덜해요.
광폭입니다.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식기세척기 옵션, 그리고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빌트인으로 옵션, 그리고 돌아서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벽을 기점으로 해서 붙박이장까지 해놨는데 여기다가도 LG 광파 5분 레인지 또 옵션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주방 공간.
보조 주방이 있죠.
여기 다용도실을 따로 오른쪽에 빼놨거든요. 보조 주방 따로 해놨고, 보시면 워시타워 드릴게요. 옵션입니다. 근데 여기 공간도 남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타워로 말고 직렬로 해놔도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런 다음 위에다가 그냥 수납 다 짜버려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층고도 엄청 높게 되어 있고 창문도 크고, 그리고 탄성 코팅 잘 해놨고, 여기 집이 사이즈가 전용 면적으로 따졌을 때 엄청 큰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사이즈가 다 크지?
구조를 잘 뺐죠.
구조도 정말 잘 빼고 확장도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방이 기가 막히지.
<laughs> 네, 내 마음이 익었구나.
말하려고 그랬지? <laughs>
첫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힌 방입니다. <laughs> 야, 이거 사이즈 몇이었어요?
안방 아닙니다.
제가 이거 사이즈를 안 재가지고 4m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양쪽 폭으로 따졌을 때 그 정도로 넓은 사이즈고, 어떻게 보면 진짜 여기 주변에 있는 안방보다 더 커요.
맞아요.
중간방이. 왜 이렇게 사이즈가 큰 거야? 여기 방들은 아까 거실이랑 다르게 따뜻한 느낌, 포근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광폭 강마루로 돼 있다. 강마루도 광폭이야 여기는. 그래서 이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 전창도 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 각 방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세팅이 되어 있다.
전창으로 학교가 보이네요.
야, 전창은 학교도 보이고 이쪽에서는 산도 보이고, 그리고 여기 택지개발지구에 먹거리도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맞아요.
아까 점심 먹으려고 할 때 고민 너무 많이 했잖아요.
보니까 이 앞에 학교라서 부모님들이 막 애들 데리러 오잖아요. 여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올라와 아들 이러면 되는 것 같아요.
조심히 와.
<laughs>
왜냐면은 앞에서 저학년들은 부모님들이 픽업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앉아있으면 돼요.
맞아요. 아니, 거실에서 봐도 그냥 거실에서 조심히요, 조심히 이거만 해도 돼요.
그리고 김 팀장님이 말씀 잘하신 것처럼 여기는 옆에 초등학교를 품고 있기 때문에 뭐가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오죠.
유해시설이 절대 못 들어온다. 여기도 사이즈가 두 번째 방 아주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여기 붙박이장 세팅이 되어 있는데도 지금 보시면 침대 이렇게 두고 책상 설치해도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 정말 좋고 여기조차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창이 크게 빠져 있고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전체적으로 창이 다 큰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집이 커요.
네, 맞아요.
파주는 화려함의 극치로 그냥 뭔가 아, 저 집 너무 괜찮다 이런 인상을 준다고 하면은 광주에 있는 오늘 이 현장은 실속 엄청나게 넓은 필요 없어.
실속을 다 차렸다.
근데 다 사이즈 크고 레이아웃이 좋다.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메인 욕실 한번 이어서 설명하자면은 비데까지 있는 옵션에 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 자리까지. 샤워 자리가 폭이 넓어서 제가 볼 땐 80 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저같이 좀 덩치 있는 사람도 충분히 샤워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젠다이도 두껍게 돼 있고 서랍장도 아주 괜찮게 잘 되어 있어요.
그 단차 시공돼 있어서 진짜 습식과 건식 제대로네요.
네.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는데 타일도 포세린 타일로 아주 멋스럽게 집안 분위기랑 똑같이 깔끔하게 세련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안방도 아 괜찮아. 이렇게 들어와요. 보이면 안 되니까.
아이, 이미 봤어.
아, 봤어요?
네.
자, 안방. 방금 전에 보셨던 중간방이랑 다를 게 없죠, 사이즈가.
사이즈 다를 게 없어요.
네, 여기 안방도 엄청 큰 사이즈거든요. 그만큼 중간방이 컸다는 거고, 여기 안방 지금 뭐 침대 큰 킹 사이즈 침대 뒀지만 패밀리 사이즈로 쭉 도셔도 전혀 답답하지 않을 것 같고, 창도 크게 빠져 있고 앞에 막힘이 전혀 없을 거예요.
맞아요. 창 진짜 크다.
왜냐하면 여기 앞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절대 막힘이 없을 거고, 방들은 간혹가다 빌라들은 막힙니다. 옆에 건물이 생기면.
맞아요.
근데 여기는 절대 막힐 일이 없고 거실도 막힐 일이 절대 없습니다. 아주 괜찮은 것 같고, 여기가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아까 첫 번째 방이랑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다른 점이 하나 있다고 하면은 네, 당연히 안방에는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드레스룸 이 시스템 행거 옵션입니다.
맞아요. 안방에 다른 점을 보여줘야죠.
그리고 여성분들을 위한 파우더 룸까지 붙박이장 형식으로 따로 해놨어요.
거긴 가방.
왜 이렇게 뭐 가방 맨날 가방.
거의 여성분들 가방.
아, 형수님 가방 좀 사드리고 가방 가방 얘기하세요.
제 와이프는 가방 안 좋아해요.
그럼 뭘 좋아해요?
저를 좋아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정도로 괜찮게 돼 있는데 이 가운데를 벽으로 딱 해놔서 드레스룸이랑 이 공간을 분리해 놨다는 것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폭이 높기 때문에 변기 세면대 있고 샤워 자리만 없을 뿐이지 샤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폭이 높네요.
여기조차도 포세린 타일 그리고 수납장까지 다 좋아요.
600에 600 타일로 잘 되어 있네요.
요즘 그 숫자 잘 쓰시네요. 600이 1200, 600이 600.
아이, 딱 봐도, 딱 보면 몰라요?
인테리어 없다에?
딱 보면 모릅니까?
딱 보면 아는데 뭐 좀 있어 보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럼요.
<laughs>
조금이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오늘은 저희가 광주 송정동 택지개발지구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 그냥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랑 붙어 있어요, 그냥.
이 대단지 아파트보다도 더 바로 붙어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길 건너편은 지금 다 상업지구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 뒤쪽으로는 택지개발지구로 깔끔한 전원주택, 단독주택, 고급 빌라들이 즐비할 거라서 여기 위치도 정말 좋은데, 나중에 가서 이런 집 살려고 하면 금액 비쌉니다. 3, 4년 전쯤에 그냥 전세할게요 이러셨던 분들 지금 빌라 가격 듣고선 눈물을 흘리고 계세요. 아파트처럼 빌라도 인건비, 자재비 때문에 올라가거든요. 택지개발지구에 정말 괜찮은 금액이 나와 있을 때 문의 많이 주시고, 여기 주변에도 이 집과 똑같지는 않지만 이런 비슷한 컨디션, 비슷한 금액대에 아주 좋은 빌라들이 많으니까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많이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곳에서 촬영을 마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집드리TV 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